오늘 석표로 해서 올라가. 아, 그것도 모르고 나왔어. 어. 핸드폰 원래 깍대기 있잖아. 그걸로. 아침에. 이거, 이거, 이것도 형님 봐봐. 2이 백밀라도 천원짜리. 1 0 0 만원 아니야. 예? 형님? 준 거야? 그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옷을 찢어먹으니까, 냉육혈. 그러니까 안 찢어먹고 좋아. 아주 새거 됐어. 등은, 이게 다운용인데, 남한테 피해를 줘도 내가부터 살아야 되니까, 에? 술 먹고 가면 위험한. 자, 선수 입장. 반가 반가워. 둘이 돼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어, 친구 아니야? 어 친구야. 인사해 안녕. 어, 야, 친구끼리 인사해라. 친구랑 인사해. 네. 그, 디바, 디바. 응? 그, 디봐 1 들어있어. 어, 어, 어. 이야 그래야 문을 열지. 근데 이제 이거는 100인데, 이 전인골이 이게 한 140. 2 아, 0여가 아, 아, 이렇게 여러지 가는 거 보면 더 가고 싶잖아. 근데 뭐하러 보러 나왔어? 요 네. 세요이와 실리한 척 자, 석초로 출발. 왜 언니? 아니요. 어, 저 가래월로 빠져요, 언니. 저번에 마냥. 뭘 저렇게 맞들고. <laughs> 먹거리 아, <laughs> 아 오빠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laughs> 어이구무늬더이 <또> 나가 천천히 면서 갑시다 넌 바로 로게 문제아니에요? 맞고안배고어쨌다구 바꿔야? 내가 걸바 돈을 어디다 내는거야 이거? 못내고 는거야 <laughs> <laughs> <웃음> <웃음> 언니, 학생 학생 오좀 말해. 여기서 사먹었잖아 내가. 어? 세개 달려. 아. 어? 도 야, 라기 잘못이냐? 아니 아니. 저 아까 지아서쳐보고 있어. 우리 사진 찍어 얼마고요 사진 찍어야 한계령 서야 된다. 우리 한계령 자전거 타고 올라간 거야. 한계령에서는 문자 <laughs> 쓰고. <laughs> 네, 네. 아, 아, <laughs> 지금 여기 다하고아 진짜. 지영. 진도가 여기 다녀야지. 아예 얘가 지운대. 아, 그런걸 팔아서 뭐죠. 먹고 사니까. 어, 어, 욕구불만이 많아 좀 지금부터 타고 가라 그래한 그래. 사람 왜 우리 가본네한 사람 좋기. <laughs> 잘안 보여, 제형과는왜 숨어 가지고 잘안 보이. d o c r s no man i n from Catch your tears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don't cry, no man, don't leave me this way. But I love. 술, 술 잔뜩 먹고도 찡물도 하고 얄미워. 그럼 약간 치기네. 술먹건 술에 수, 대한 수, 예의가 아니야? 그럼. 아제 음, 약간 시, 술 먹으면 약간 실수하고 해야 술 먹었지. 이술 먹은 아무도 똑같아먹고 뭐하고 술먹어 우리는 많이 실수를 한 사람이 좋아. 그러면은 어, 근데 이제 <laughs> 실수, 실수, 실수 안 하고 감사하지. 저기 오고 술 먹은 놈한테 뭐라고 하면 아이고 안면 인, 까야지. 인간이 없어? 안면 <laughs> 까야요. 아 힘들어. 학생 힘들었어요? 네아 그래요? <laughs> 지금부터 힘들 예정이에요 아지금안 힘들어? 벽지야 병지 Don't get h r Can't a n t h When w i Good time call, phone's blowing up bring on my doorbell, I feel the love, feel the love 1, 2, 3, 1, 2, 3, drink. Three. So done all for tonight, all for tonight, all for tonight 말라고 말해줬을 텐데 왜나빠 너보다 잘했어 들려 똑같지 않았어 멋대로 손가락 지른 말라고 말했을 텐데 I don't c 나 절대로 듣지 말라고 말해줬을 텐데 왜 나빤 멋을 좀 알았어 들려 겁내지 않았어 내게 손가락 지르말라고 말했을 텐데 I don't c 넌나 따라해 따라해 하나같이 똑같아 보여 어 지겨워 지겨워 재미없게 왜 이래 왜 이래 새잔 속에 새처럼 i 아. <놀람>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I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Somebody save you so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to lose Come out. <laughs> come on